분위기다. 일단 웃을 때 잇몸이 환하게 안 보이잖아요. 효리가 마음껏 웃을 때 그 보이는 그 환한 미소를 몇 번 못 봤어.
내 생각인데 곰돌이푸 솔플이거든 저거. 저거 어쩐지 솔플 공턴은 알지?
치아가 반
솔플 휴톤은 알지? 뭔지.
오케이.
솔플 휴톤은 공턴을 예상해야 돼.
사랑이 참 오래가군요.
이 정도면 뭐 괜찮아. 더 좋은 건? 갈라버려.
보자, 얼마나 하약을 먹었나. 모시, 모시. 모시.
갈라버려.
플레임 요거트 님의 메시지. 일반 중이신가요?
저기야.
오이, 오이. 오인, 오인. 오인 데스.
플레임 요거트 님의 메시지. 오인이라고요.
예, 오인, 오인.
이 정도면 뭐 괜찮아.
이 코인 두 명밖에 없지만, 오인, 오인.
저기야.
플레임 요거트 님의 메시지. 오 물결표 3.
갈라버려.
오인.
흩어져라. 갈라버려. 저기야. 갈라버려. 흩어져라.
자, 5번 이만큼 깠어.
잘스.
어둠이 드리운다. 갈라버려. 흩어져. 저기야. 갈라버려. 흩어져라. 우리와 함께하자. 갈라버려. 갈라버려. 저기야. 꽤 쓸모가 있구나. 그럼.
흩어져라.
다음에는 일단 위치 확인.
갈라버려.
휴톤 공인가?
좀 보인 것 같아.
그래?
저기야.
아니, 아, 이거 방발인 것 같은 700 달았는데, 좀 많이 달았어.
갈라버려. 더 좋은 건 갈라버려.
오케이, 이신.
흩어져라. 저항 소용없다. 좋은 기회를 주지.
공인데?
나의 형제.
노티인데?
공이야? 그건 공인가 봐.
내게 가치 있는 싸움이 되길 바래.
공톤. 공톤이야. 공톤이야.
말했잖아! 노티야, 이 따식이.
노티암. 영.
바이바이. 흩어져라. 이런 갈라버려. 이 정도면 뭐 괜찮아.
거기 멋진데?
좋아, 잘했어. 저기야. 갈라버려. 갈라버려. 저기야. 어둠. 드리운다.
갈라버려. 저기야. 도망쳐봐. 더 좋은 건 형제로 받아주지.
응. 내가 니한테 그래서 디코 메시지 보내놨는데.
갈라버려.
몰라.
우리와 함께하자.
어. 10시에 이제 나가야지. 9시나 일어나면 안 되나?
꽤 쓸모가 있구나.
어? 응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응. 여기다, 여기.
어디다? 한다. 어디로? 반대쪽으로.
갈라버려. 흩어져라. 갈라버려.
가보주고 싶은데?
저기야. 갈라버려. 저항해도 소용없다. 저기야.
위치가 안 좋았다.
약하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 정도면 뭐 괜찮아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갈라버려.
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흩어져라. 네 가치를 보여. 방해꾼은 사라져라. 갈라버려.
돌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더 좋은 건?
왜 따라와?
<laughs> 너가 니 먹잖아.
<laughs> 아니, 쫄래쫄래 따라오고 있어, 뒤에 귀엽게.
<laughs>
흩어져라.
아, 쟤 휴톤 막는다.
저기야, 이 정도면 뭐 괜찮아. 흩어져라. 갈라버려.
개쎄네, 진짜. 까마귀를 진짜 개쎄다. 지들이.
더 좋은 건?
그지?
응. 지속딜이 장난 아니네. 진짜.
혹시 휴톤 봤어? 여기 있네.
저기,
저기야. 어둠이 드리운다. 갈라버려. 그럼. 좋아, 잘했어.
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가지고 놀아볼까? 좋은 기회를 주지. 흩어져라.
땄어. 타워 죽이고 땄어, 하나. <laughs>
잘했어, 잘했어. 나 지금 집중하고 있어.
저기야. 소용없어. 도망쳐봐. 저기야.
빨리, 빨리,
갈라버려.
왜 안 쳐?
빨리. 야, 이거. 조졌다, 조졌다, 조졌다. 그냥 치지. 그래도 그냥 치지.
루인 아니라니까? 호프인가 봐.
잠깐만. 너, 이거 나랑 닥태 갈래?
아마.
너
아니?
대각 호자 암살.
존나 세.
발톱을 드러낼 때가 되었어. 세상의 운명을 정하는 것은 우리다.
제발. 으, 으, 으.
흩어져라. 저항해도 소용없다.
내가 줄 알았는데.
저기야.
아, 아깝다. 한 방 전에 아무 이득 못 뺄 수.
갈라버려. 흩어져라. 갈라버려.
이거 돌리면 밀리지 않아? 하고 있는 지금인 거 맞아.
특징이 쓰면 안 돼. 졌어.
아이고.
다 돌리면
약해.
아깝다.
형제로 받아주지. 흩어져라. 도망쳐봐. 저기야. 바이바이.
와.
나의 형제.
<laughs> 스킬 두 개, 2000씩.
아주 짜릿한 시간이었어.
합쳐서 한 5천 들어온 것 같은데.